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구독자님께서 추천해주신 대구 빵집 맛집 두 곳을 다녀왔습니다. 첫 번째로 다녀온 곳은 레헴이라는 다사에 위치한 빵집이고요. 여기 어딘가에 보면 제가 며칠 전에 올렸던 우리밀 풍미 그분의 가족 관계에 있으신 분이 운영하시는 집이라고 합니다. 레헴에 대해서 저희 구독자님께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경기도권에서 예전 착한 단팥빵으로 유명했던 집으로 현재는 다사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국산 유기농 안전뱅이 밀과 통밀을 사용하여 제과 제빵을 하는 집으로 아토피 환자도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빵을 표방하는 집입니다. 단팥빵의 경우 미리 하루나 이틀 전 예약을 하지 않으면 현장에서 사 먹는 건 거의 불가능합니다. 네, 제가 오늘 가봤는데 현장에서 단팥빵을 구할 수 없었습니다. 단팥빵을 구하신다면 우리밀 풍미 수성구청역에 있는 그곳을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먹었던 거는 단호박 치아바타랑 크로아상을 먹고 바나나 채식 케이크라는 것도 먹었고, 레헴이라는 그 베이커리가 따로 있고 레헴에서 빵을 사서 자리가 없으니까 레헴 케이크라는 맞은편에 있는 카페 같은 곳이 있어요. 거기 가서 먹을 수 있다고 해서 거기 갔는데 이제 거기서 또 크림 케이크를 팔더라고요. 거기서 또 그걸 먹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치즈가 들어있고 그 통밀 안에 치즈가 들어있고 크랜베리가 들어있는 그 빵이 있었는데 일단 그거는 되게 생각보다 맛있었어요. 제가 좀 통밀, 건강한 빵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먹으니까 생각보다 맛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리고 이 빵은 먹으면 그렇게 속이 더부룩하다거나 뭐 그렇지는 않다고 해요. 건강한 그런 걸 좀 표방하는 집이라서 그런지 막 빵을 먹고 막 속이 막 더부룩하다 막 이런 느낌이 많이 안 들었고, 또 제가 요새는 좀 담백한 게 좋았는데 마침 담백해서 좋았어요. 그리고 제가 먹었던 빵들 중에 그 제일 맛있었던 거는 단호박 치아바타를 먹었는데, 되게 치아바타가 이제 또 이건 가게마다 치아바타 느낌이 다른데 여기 거는 치아바타가 되게 담백하고 약간 폭신하고 되게 잘 씹히고 부드럽게 넘어가는 그런 치아바타였어요. 그리고 바나나 채식 케이크라는 있었어요. 그래서 그걸 보고 약간 초코 케이크처럼 생겼는데 바나나 채식 케이크라는 게 뭘까 싶어서 시켜서 먹어봤는데 약간 먹어보면 <laughs> 약간 떡 같은 식감이 느껴졌어요. 왠지 우유 대신에 바나나나 뭐 호두나 뭐 약간 이런 아몬드 밀크나 이런 걸 쓰시지 않았을까 하는 저희 추측입니다. <laughs> 근데 되게 떡 같은 식감에 약간 호불호가 갈릴 수는 있지만 저는 호였는데 좀 떡 같은 식감을 싫어하신다, 약간 좀 그런 담백한 고소함 이런 걸 좀 싫어하신다 하시는 분들은 불호일 수도 있는 그런 케이크였고, 크로아상을 먹었는데 약간 보통 크루아상은 되게 느끼하잖아요. 약간 좀 느끼한 그런 맛에 먹는 버터의 맛 적셔진다 약간 이렇게 먹는 건데 그런 느낌은 아니었고 좀 담백하고 건강한데 바삭하기도 하고 쫀득한데 그런 기존의 크루아상에서 느끼함을 좀 덜어낸 그런 담백한 크루아상이었어요. 그래서 이것도 이거 나름대로 굉장히 맛있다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그리고 크림 케이크라는 거를 그 레헴 케이크라는 집에서 그 크림 케이크를 먹었는데 그거는 약간 시중에서 먹어본 커스터드의 맛에다가 생크림을 얹었는데 그 생크림이 살짝 얼어 있었어요. 제가 먹었던 건. 그래서 살짝 약간 씹히는 맛이 좀 재밌었던, 맛있었던 크림 케이크였습니다. 그렇게 레헴에서 먹고 지금 여기 폭스브롯으로 제가 넘어왔습니다. 다사에서 상인동까지 <laughs> 굉장히 먼 거리입니다, 여러분. 따뜻하고 아, 이게 우리 집 근처에 있었으면 좀 자주 왔겠다 싶을 정도로 인테리어가 마음에 들었습니다. <laughs> 그리고 약간 따뜻한 분위기에, 그리고 제가 여기 온 게 좀 한 5시 이럴 때쯤에 여기를 와서 빵들이 거의 다 나갔어요. <laughs> 그래서 아, 여기 장사 되게 잘 되는 집이구나라는 걸 알았고, 아, 그리고 폭스브롯이 2호점이 생겼습니다. 여기는 1호점이고요. 400m 떨어져 있는 곳에 2호점이 있는데 거기에는 빵들이 더 많이 있다고 합니다. 케이크보다는. 근데 여기는 1호점인데 여기에 당근 케이크 맛있습니다, 여러분. 구독자님께서 당근 케이크가 유명하다고 하셔서 당근 케이크를 시켰는데 제가 한 개를 일단 시켰는데 먹고 너무 맛있어서 두 개를 더 시켰어요. <laughs> 구독자님께서 알려주신 폭스브롯에 대한 정보는 이렇습니다. 수성구에 우니카트가 있다면, 우니카트가 모르시는 분은 여기 어딘가에 영상을 보시면 됩니다. 우니카트 갔다 왔는데 맛있는 집입니다. 아무튼 수성구에 우니카트가 있다면 상인동에 폭스브롯이 있습니다. 우니카트와 비슷하게 치아바타, 샤워도우, 바게트류가 주력으로 당근 케이크 역시 유명합니다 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제가 여기에는 지금 빵이 다 떨어져서 뭐 치아바타라던가 그런 걸 아직 먹어보지 못했어요. 근데 시간이 되시는 분은 2호점에 가면 그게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1호점에서 먹을 수 있는 거는 일단 현재 당근 케이크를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어요. 당근 케이크. 당근 케이크가 약간 좀 펐을 때 약간 부스러지는 이런 게 있는데 여기는 부스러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크림이 되게 낙낙하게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먹었을 때 크림과 그 당근 케이크의 그 식감 폭신폭신 맛있다 하면서 느낄 수 있고, 그 시나몬 가루가 좀 들어가 있는지 약간 이렇게 폭신폭신 하면서 마지막에 싹 시나몬 가루 이러면서, 또 이건 약간 호불호적인 걸 수도 있는데 저는 그런 당근 케이크를 먹어보지 못했는데 이제 저희 언니가 먹었던, 옛날에 먹었던 당근 케이크에는 위에 무슨 이 설탕 공예처럼 이제 당근 모양 이렇게 올려놓은 그게 있었대요. 그런 게 없어서 좋았답니다. 약간 자질구레한 데코레이션 없이 딱 기본과 맛에 충실한 맛. 그 맛이 맛있으니까 일단은 다 된 거죠, 뭐. <laughs> 주인분께서 당근 케이크를 직접 만드신대요. 7년 동안 여기서 하셨다고 합니다.
아무튼 되게 맛있고요. 그리고 제가 여기 와서 느꼈던 건데, 여기 와서 주문해서 이렇게 먹고 이러고 있는데 어떤 분이 이렇게 손님이 들어오시더니 아, 하면서 오늘 빵이 다 나갔네요 하면서 아, 뭐 이거 없어요 하면서 막 이렇게 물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여기 주변에서 이제 좀 동네에서 약간 그런 빵을 먹고 싶으면 여기를 찾아오시는 것 같은 느낌? 그래서 아, 여기 진짜 빵이 맛있다 이런 걸로 유명한가 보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뭐 여기 근처에 오시고 싶으신 분들은 찾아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오늘도 맛있게 빵집 투어를 마쳤습니다. 그럼 전 다음 영상에서 찾아오겠고요. 그럼 안녕히 가세요.